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Periodista입니다. 갑자기 또 왜 추첨기가 또 나왔냐? 이번에 처음으로 당첨되신 분께서 다른 후원자분들께 선물을 나눔을 하고 싶다 하는 의미 있어서 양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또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여기 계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 분 중에 한 분, 일곱 분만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. 그래서 또 설명을 드리면서 또 추첨 들어가겠습니다. 자, 1만원당 공 1개고요. 핀볼 추첨기로 추첨해서 마지막 공이 최종 당첨자가 됩니다. 자, 추첨 방식은 지금 데이터 정산하고 공 배분 됐고요. 스킬 활성화 버튼 여기 돼 있고, 그리고 5번 섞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됐고, 자, 이제 추첨하면 된다. 자, 젠지 월즈 반팔 유니폼 재추첨 3, 2, 1 출발합니다. 자, 이번 재추첨에서 과연 누가 될 것인가? 이번에는 그래도 42개로 줄어들어가지고 생각보다 빠른 게 당첨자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까 첫 번째 추첨 돌렸을 때는 진짜 공이 많아가지고 정말 놀랐는데, 이번에는 그래도 금방 끝날 것 같군요. 자, 오, 6개 남았습니다. 놀라운 것은 오, 각각 한 명씩 남아있는데, 자, Y 선생님이냐, E 선생님이냐, N 선생님이냐. 자, 스킬 발동됐고요. 아이고, 20367 선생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. 자, 이분 누구시지?
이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재추첨 완료됐고요. 자, 당첨되신 분 정말 축하드리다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좋은 콘텐츠와 좋은 이벤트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추첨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